너 요즘 뉴스 보다 보면 씨피아이니 근원 씨피아이니 맨날 나오잖아. 처음 보면 뭔 말인지 잘 모르겠지? 나도 처음엔 그랬거든. 근데 이거 한번 개념 잡고 나면 경제 뉴스 볼 때 이해가 훨씬 잘 돼. 씨피아이가 뭐냐면 씨피아이는 소비자 물가지수. 말 그대로 우리가 실생활에서 사는 물건과 서비스의 가격이 얼마나 올랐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야. 쉽게 말하면 장보는 물가 지수라고 보면 돼. 예를 들어 너가 한 달에 라면도 사고 치킨도 시켜 먹고 집세 내고 머리도 자르고 영화도 보고 이런 것들을 다 묶어서 매달 평균 얼마 쓰는지 계산한다고 생각하면 돼. 근데 다음 달에 보니까 라면 값이 오르고 치킨 값도 오르고 그럼 씨피아이도 오르는 거지. 그래서 씨피아이가 삼 퍼센트 올랐다고 하면 작년에 비해 지금 물가가 평균적으로 삼 퍼센트 올랐다는 뜻이야. 근원 씨피아이는 또 뭐야? 근원 씨피아이는 음식이랑 에너지를 뺀 소비자 물가지수야. 왜 이걸 따로 보냐면 음식값이나 기름값은 너무 자주 오르락내리락 하거든. 예를 들어 국제 유가가 갑자기 올라서 주유소 기름값이 확 뛰면 씨피아이가 확 오르지. 근데 그건 일시적인 요인일 수도 있잖아. 그래서 중앙은행은 물가 흐름을 제대로 보기 위해 음식, 에너지 같은 변동성 큰 걸 빼고 본 게 근원 씨피아이야. 이게 좀 더 진짜 물가 흐름을 보여준다고 보는 거지. 왜 중요하냐면 씨피아이나 근원 씨피아이가 뉴스에 나올 때마다 주식 시장이 들썩들썩하는 이유가 있어. 바로 이게 금리랑 관련 있기 때문이야. 씨피아이가 너무 많이 오르면 물가가 너무 올라간다. 연준이 금리를 올려야겠다. 대출이자도 오르고 기업이 돈 쓰기 힘들어짐, 주식 빠짐. 씨피아이가 안정되거나 떨어지면 물가 안정, 연준이 금리를 내릴 수도, 대출이 쉬워짐, 소비 늘고 투자 늘고 주식 오름. 특히 요즘은 씨피아이 발표 날이면 진짜 주식 시장이 미친 듯이 반응하잖아. 그만큼 씨피아이와 근원 씨피아이는 경제 흐름을 보여주는 핵심 지표야. 정리하자면 씨피아이는 우리가 생활에서 느끼는 전반적인 물가 수준, 근원 씨피아이는 그중에서 변동성 큰 음식, 에너지를 빼고 본 핵심 물가 흐름. 두 지표 다 금리 결정, 주식시장 방향에 엄청 중요하게 작용함. 그래서 월마다 발표될 때마다 시장이 들썩이는 거고 투자자들이 항상 예의주시하는 거야. 이해 잘 됐지? 한번 개념 잡아두면 뉴스에서 이번 달 씨피아이가 예상보다 낮았어요, 이런 말 들을 때마다 오, 그럼 금리 인하 기대감 생기겠네? 하고 흐름을 읽을 수 있어.